주일을 맞아 저희 다 함께 작은 예물들을 각각 모아서 일주일 동안 고생하면서 모은 돈 조금이나마 이렇게 헌금을 드립니다. 주님, 목사님께서 하셨던 것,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희가 일주일을 매일 살아갈 때 가슴속에 열정을 갖도록 기도하고 또 그 열정이 사랑을, 주님을 통한 사랑을, 사랑으로서 얻어지는 것을 잊지 말게 하옵소서. 주님, 저희가 백 년 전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 조국의 독립을 위해서 사-, 목숨을 바쳐 운동하신 분들을 다시 기억하고 저희들이 그분과 같-, 그분들과처럼 살아가지는 못하지만 저희들의 삶 가운데, 저희들의 삶 가운데 열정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